해외 한국어 학교에서도 교학사의 한국사 교과서 채택이 부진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재외동포교육진흥재단이 주관하는 재외동포용 교과서 및 교재 공급 사업에서 해외 한국어 학교 가운데 교학사 교과서를 신청한 학교는 단 한 군데도 없는 것으로 조사됐는데요. 역사 왜곡과 불량한 콘텐츠의 문제로 국내에서도 논란이 많이 되었던 교학사 역사 교과서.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라는 단재 신채호 선생님의 말씀이 생각나네요. 미래를 짊어질 우리 아이들의 교육의 기본이 되는 교과서. 그 중에 아이들의 정체성과 뿌리를 바로하는 데 큰 역할을 하는 역사 교과서. 역사 왜곡과 무수한 오류로 점철된 불량 교과서의 퇴출. 아이들의 건강을 해치는 불량식품 퇴출! 아이들의 정신과 교육을 좀먹는 불량 교과서 퇴출! 저 김은성은 이 모든 것을 환영합니다.